찬미 예수 마리아, 늘 찬미합시다. 이번 페스티벌은 매주 특별했습니다. 네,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정말 비가 많이 왔는데요. 저는 이 굉장히 많은 비가 온 것을 축복으로 생각합니다. 지금도 기억이 나지만 제가 처음 MLADIFEST에 참여했을 때 대단한 비가 왔었습니다. 저희들은 매번 35도, 40도까지 올라가는 굉장히 더운 시기였었는데, 그래서 너무나 더워서 저희들은 굉장히 고생을 했었는데 이렇게 비가 또 오니까 아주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신부님의 MLADIFEST 경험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 MLADIFEST에 대한 경험, 글쎄요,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이 유스 페스티벌은 여러 가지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이미 성모님께서는 39년 동안 우리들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정기도, 또 거룩한 로사리오 기도를 봉헌하고 거룩한 미사에 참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성경 말씀을 읽고 단식하고 매달 고해성사를 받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단계들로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성모님께서 우리들에게 초대하시는 것은 성사 생활입니다. 또 다른 메시지는 이곳 메주고리에서 저희가 강렬하게 받은 메시지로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이번 MLADIFEST 유스 페스티벌에 서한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제 국제 31차 유스 페스티벌입니다. 저희들에게는 대단한 표징이었습니다. 바티칸 사도좌는 이 MEDJUGORJE 유스 페스티벌을 인정하셨다는 뜻입니다. 메주고리에서는 유스 페스티벌을 인정했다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메주고리예를 하나의 성지로 인정했다는 또 다른 단계입니다. 메주고리예 현상을 성지로 인정하셨다는 것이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곳 메주고리에서는 열매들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말씀드린 대로 4천만 명 정도의 순례자들이 이곳을 방문했고 또 600여 명이 넘는 사제 수도자들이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즉 이곳에서 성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500여 개의 육체적인 치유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의사 진단서들을 통해서 이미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순례자들과 사제들과 부피정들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어머니 마을이 있습니다. 이 어머니 마을은 어린아이들, 평부모 아이들이 이곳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간 신부님이 그곳의 지도 신부님이시고 또 그곳은 자비의 어머니, 자비의 아버지 공동체가 있는데 마약 중독에서 시달리고 있는 젊은이들이 그곳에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또 크리스티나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있는데 여기서 또 이 어머니들이나 미혼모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세미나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의 메주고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도움이 필요한 여러 많은 사람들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메주고리에는 많은 활동들, 열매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또 사목적인 메주고리에서 활동을 단코 신부님은 6년 동안 이곳에서 생활을 하셨는데 특별히 6년 동안 유스 페스티벌을 지도해 오셨습니다. 그 경험이 어떠신지요? 네, 저는 제 삶에서 6년이라는 이 메주고리의 사목 기간 동안 젊은이들과 함께한 그 시간이 매우 기뻤습니다. 평화였습니다. 또 이러한 젊은이들을 보면서 그들의 얼굴에서 평화를 느꼈습니다. 이 젊은이들에게 메주고리에서 가장 멋진 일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어떤 친구들은 강론입니다. 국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멋진 답은 성체조배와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흠숭하는 성체조배였습니다. 라는 이런 증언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굉장히 매혹적이었다고 합니다. 2010년에 이건 메주고리에서 유스 페스티벌을 할 때 저희가 기도하면서 성소가 있는 젊은이들은 앞으로 나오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때가 정오였습니다. 성모님께 드리는 삼종 기도를 하고 나서 많은 젊은이들이 이 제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 삼종 기도가 끝나고 나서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을 때 성소가 있다. 성소를 결정한 젊은이들은 앞으로 나오십시오 했더니 갑자기 젊은이들이 이 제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몇 명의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제대 위로 올라오지 않은 어떤 젊은이들은 제가 좀 부끄러워서 이곳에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혹은 제 여자친구가 옆에 있어서 제가 성소를 받았다는 말을 못하고 그냥 밑에 있었습니다. 라는 이런 말들을 했었습니다. 정말 멋진 일이었습니다. 신부님은 젊은이들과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현대의 젊은이들의 고민은 무엇이고 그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현대 젊은이들의 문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30년 전보다는 굉장히 복잡해요. 지금의 젊은이들은 또 다른 어떤 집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젊은이들의 또 다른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개의 스케마가 있습니다. 스크린이죠. 즉 핸드폰과 컴퓨터와 텔레비전입니다. 특별히 핸드폰입니다. 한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드릴게요. 5, 6살 된 젊은이가 나는 페이스북도 알고 트위터도 알고 인스타그램도 알고 유튜브도 알고 나는 다 사용할 줄 알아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아버지는 뭘 할 줄 알아 라고 물었습니다. 신문을 보고 있던 그 아버지는 그 어린 아들을 보면서 나는 머리를 사용했지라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핸드폰이라는 게 있습니다. 핸드폰이라는 스크린이 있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우리들을 격리시켜 놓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함께 만나야 합니다. 만나서 친구들을 만나야 합니다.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이런 어떤 가상에서의 친구들, 직접적인 어떤 컨택이 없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바로 우리들의 시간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매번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내지 않습니까? 또 일어나자마자 우리는 핸드폰을 손에 들면서 어떤 메시지가 있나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 일어나자마자 우리는 기도를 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정말 이곳 예수님이 우리들의 친구여야 하고 성모님께서 우리들을 동반해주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코 신부님 고맙습니다.
작년 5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곳 메주고리의 순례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MLADIFEST Youth Festival 때도 이곳에 추기경님들, 대주교님들, 사제들 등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올해 이곳에는 대주교님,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부교구장, 사라예보 부교구장이신 도모 대주교님께서 오셔서 미사를 봉헌해 주셨고 강론을 해주셨습니다. 잠깐 대주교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교님과의 간단한 인터뷰입니다. 토모 대주교님은 사라예보 대교구 부교구장님이십니다. 유스 페스티벌이 오셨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네, 저는 이곳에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개별적으로 이곳에 들려본 적이 있습니다. 공식적인 방문은 아니었고 사적으로 자주 이곳에 방문했고 이곳에 많은 친구들이 있고 많은 친척들이 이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자주 자주 이곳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 외 다른 여러 친구들을 만나러 혹은 친척들을 만나러 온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세례성사나 혼배성사를 집전하기 위해서도 이곳에 자주 방문했었습니다. 친구나 친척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이건 메주고리예가 낯선 곳은 아닙니다. 오히려 굉장히 가족적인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메주고리예를 방문을 했었죠. 주교님께서는 이거 유스 페스티벌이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들으셨나요? 이거 프로그램에 관해서 이미 알고 계셨는지요? 혹은 이 페스티벌에 관계된 것을 알고 계시는지요? 네, 가장 먼저 제가 젊은이들과 대화를 나눌 때마다 특별히 영적인 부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곳에 있는 여러 가지 행사들, 물론 메주고리에 관한 여러 가지 비판적인 많은 여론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이들, 정말 많은 이곳을 찾아오는 젊은이들, 개별적인 젊은이들이 영적인 것들을 필요로 하고 이 젊은이들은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종교적인 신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기도하고 하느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곳에 있는 많은 젊은이들을 이런 식으로 느꼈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 이곳을 방문한 것은 다른 곳에도 그렇지만 이곳에서도 많은 젊은이들이 이렇게 대단히 고귀한 노력 속에서 자신들의 신앙을 증언하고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곳에서 아주 자발적으로 증언하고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모토는 와서 보아라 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대주교님, 그렇습니다. 이것은 성서적인 구절입니다. 모든 시대에 걸쳐서 가치가 있습니다. 이곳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와서 보아라. 예수님께서 항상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교에서도 항상 이렇게 언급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와서 보아라. 와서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분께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하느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야만이 우리는 비로소 제대로 된 결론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듣는 말에 의하면 대주교님께서는 이건 메주고리에 기꺼이 머무는 것을 좋아하신다면서 그렇습니다. 당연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영적인 어떤 도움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여러 장소에서 이곳에 찾아와서 그런 영적인 양분을 얻습니다. 젊은이들을 위한 메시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주교님? 네, 제가 이곳에 와서 많은 젊은이들을 보았습니다. 곳곳에 있는 이러한 젊은이들이 어디를 가든지 지속적으로 자신들이 본 것을 증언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께서 와서 보라고 초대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와서 본 것을 어디를 가든지 증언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여정 속에서 예수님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손이 되고 예수님의 발이 되고 예수님의 미소가 되고 예수님의 착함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현존을 이 세상 안에서 전하는 사람, 존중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저희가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영상은 보셨지만 음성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테크닉적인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스 페스티벌은 작년에 크로아티아에서도 크로아티아만의 유스 페스티벌이 있었고 에트리아에서도 있었습니다. 또 이곳에 이 젊은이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는 마리아나 자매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찬미예수 마리아, 항상 주님을 찬미합시다. 메주고리에 오신 마리아 자매님, 학교에서 가르치시고 교리 교사이고 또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이건 메주고리의 인상이 어떻습니까? 네, 메주고리의 분위기는 조금은 다릅니다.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지만 지금 세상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시지를 못했지만 늘 메주고리에는 우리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이 아침, 저희들은 아침 일정 이미 말씀을 드린 대로 저희들의 그 일정도 조금은 축소가 되었지만 하느님께서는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젊은이들이 15년 전부터 자매님의 지역에서 이곳 유스 페스티벌에 참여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곳에서 어떤 경험을 가지고 돌아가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지역에서 오는 젊은이들은 즉 저희 레지오 마리아에서는 이곳에서 15년 전부터 유스 페스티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건 메주고리에 매년 유스 페스티벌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오히려 저희들에게는 이상합니다. 저희들의 삶 안에 매우 깊게 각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메주고리에 왔었던 것은 매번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번 메주고리예를 돌아올 때마다 메주고리예 오는 이유는 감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늘 감사하러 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메주고리예 올 때마다 저는 늘 새로운 질문을 하고 합니다. 그 새로운 질문에 대한 답을 늘 여기서 받곤 하죠. 그러면 크로아티아에서 어떻게 첫 번째 유스 페스티벌을 준비하셨나요? 어떻게 하셨나요? 네, 작년에 처음에 저희들은 크로아티아 유스 페스티벌을 했습니다. 즉 메주고리예 유스 페스티벌을 바탕으로 해서 여기에서 영감을 얻고 저희들이 모든 것을 크로아티아에서 조직을 했습니다. 시사 교구에서 했고 올해에도 저희들은 올해 9월에 유스 페스티벌을 시삭 유스 페스티벌을 할 것이고 저희 교구장님 코시치 교구장님께서 저희들을 후원을 해주실 것입니다. 작년에도 이곳에 오셔서 주교님께서 여기에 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작년에 오셨었죠. 올해도 저희 시사 교구장님께서도 이 유스 페스티벌을 잘 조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화의 모후께서 여러분들의 여정에 함께해 주시기를 빕니다. 또 메주고리예를 확산시키고 메주고리예 메시지를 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기쁨을 전하고 감사한 말씀을 전하면서 이 유스 페스티벌의 티셔츠를 기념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티셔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유스 페스티벌 저희 메주고리예 .hr web shop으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의 유스 페스티벌의 티셔츠를 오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있었던 모든 유스 페스티벌에 대한 DVD도 여러분들이 웹 shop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뉴스, 간단한 뉴스를 마치면서 전 세계에서 보낸 모든 영상 축하 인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이어서 체나콜로 공동체의 영상을 잠깐 보고 오늘 저녁 미사는 불리치 사라예보 추기경님께서 미사를 봉헌해 주시겠습니다. 이 5일 동안 MLADIFEST 유스 페스티벌에서 여러분들이 모두 함께 기쁘게 참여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내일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매일 저녁 미사에 이 온라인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와서 보아라 라고 하는 이번 유스 페스티벌의 모토. 이 말씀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당신의 서한에서 또 언급하신 말씀입니다. 와라, 와서 보아라. 그것은 육체적으로 걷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걷다, 가다라는 것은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최종적인 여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번 유스 페스티벌에서도 여러분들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이 유스 페스티벌에 참여하셨기를 바랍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빌겠습니다.